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사일로 음력으로 오월 이십구일인 나의 칠십구 회 생일날이다. 오늘부터 첫 번째 추억여행으로 영천 금호여자고등학교와 영천여자중학교, 포항 호미곶에 있는 대보중학교를 추억여행하고 있다. 금호여자고등학교에 들어가 추억여행을 하고 자가용에 올라 영천여자중학교를 검색하여 달려가면서 금호여자고등학교 근무할 때 추억들을 회상하는 사이 영천여중에 도착한다. 영천여중 주차장에 자가용을 주차하고 자가용 안에서 스마트폰을 내어 영천여자중학교 홈페이지를 열어본다. 학생수 삼백사십칠 명, 교원수 삼십사, 삼십사 명, 남자 사 명, 여자 삼십 명. 이천이십사 년 제육십이 회 졸업식, 졸업식에 백십오 명 졸업, 이천이십사 년 신입생 수 백십육 명으로 되어 있다. 박정숙 교장 선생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자로 부임하셨다는 내용을 검색하고 영천여자중학교 교장실로 찾아간다. 교장실에 노크하고 들어가니 교장 선생님이 선생님과 업무를 협의하고 있다. 교장 선생님이 어떻게 오셨느냐고 묻는다. 그래서 찾아온 사연을 얘기한 후 교무실 앞 하단에 묻어놓은 타임캡슐을 내가 근무할 때 묻어놓았다고 하였다. 내가 타임캡슐을 묻어놓았다는 말을 들은 교장 선생님이 그렇지 않아도 본교에 묻어놓은 타임캡슐에 관하여 아는 사람을 찾는 중이라고 하면서 반갑다고 인사한다. 올해 봄에 발령받고 오니 타임캡슐이 있어서 타임캡슐 표시석을 읽어보았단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일일에 개봉이어서 타임캡슐 개봉에 관한 예산도 편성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였단다. 그것보다 더 급한 것이 경상북도 교육청에서 이번 가을에 본관 앞에 있는 하단과 뜰을 밀어서 새로 정리하기로 계획이 되어 있다고 하였다. 그래서 하단에 묻어놓은 타임캡슐을 어떻게 해야 할지 걱정이 되었다고 하였다. 개봉일이 얼마 남지 않기 때문에 타임캡슐을 다른 곳으로 옮겨 묻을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하였다. 그러면서 오늘은 기말고사 중이어서 직원들과 정식 모임이 있다면서 다음 기회에 연락하겠다고 하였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근무하였던 학교 추억여행을 왔기 때문에 학교를 둘러보면서 사진과 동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허락해 달라고 하였다. 내 말에 본교 직원 없이 교장 선생님 혼자서 교내를 돌면서 사진과 동영상을 찍으면 학생들이 이상하게 생각할 것 같다면서 직원을 따라다니게 하겠다고 배려하여 준다.
교장 선생님과 업무 협의하던 선생님이 자기가 나를 따라다니겠다고 한다. 그래서 선생님과 함께 일 층 복도를 돌아다니면서 옛날들을 추억한다. 일 층의 모습도 내가 근무할 때보다 많이 정비되어 몰라보게 달라졌다. 나를 따라다니는 선생님이 내가 구경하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찍어준다. 일 층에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승강기가 일 층 복도 중앙에 설치되어 있다. 이 층, 삼 층은 학생들이 기말고사를 치고 있기에 올라가지 않고 밖으로 나온다. 교무실 앞 하단으로 나온다. 하단에 내가 묻어놓은 타임캡슐을 구경한다. 타임캡슐은 십삼 년 전에 내가 묻어놓은 그대로의 모습이다. 타임캡슐을 구경하는 모습을 나를 따라다니는 선생님이 나의 스마트폰 사진기로 동영상을 찍어준다. 내가 타임캡슐을 모습을 구경하고 있는데 학교 지킴이 선생님이 온다. 지킴이 선생님이 조금 전에 교장 선생님이 하신 말씀, 이번 가을에 경상북도 교육청에서 본관 건물 앞 하단과 뜰을 모두 밀어서 정리한다는 말을 한다. 그러면서 본관 앞 하단에 잘 가꾸어 정리된 향나무들이 없어진다고 생각하니 가슴이 아프단다. 이번 가을에 하단 정리하면 타임캡슐도 다른 곳으로 옮겨 묻어야, 묻어야 한다고 한다. 타임캡슐과 학교 전경을 동영상으로 찍고 나를 따라다니는 바쁜 선생님을 계속 데리고 다닐 수가 없어서 가겠다고 하면서 자가용에 오른다. 그리고 본관뜰 아래에 있는 운동장으로 내려간다. 교문 옆에 지킴이실이 있다. 지킴이실 옆에 주차하고 지킴이 선생님께 내가 학교 구경하는데 지킴이 선생님이 따라다녀 줄 수 없느냐고 물어본다. 지킴이 선생님이 지금 방과 후 선생님들이 한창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안 된다고 한다.